안녕하세요. 오늘은 학회 마지막 날이라서 제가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는데, 마지막 날에 운 좋게 제가 뇌공학 하시는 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그분과 이제 AI 모델과 뇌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면서 몇 가지 영감이 떠올라서 그 부분을 좀 남기기 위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의 핵심은 뭐냐면 AI 모델이 있고 AI 모델도 마치 이제 어떤 안에 구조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모델 내부에 어떤 유의미한 것들이 있고 그것들을 이제 해석함으로써 저희는 모델의 연산 과정을 알 수 있다. 이런 걸 이제 밝혔는데, 오늘 볼 거는 그럼 사람의 뇌도 그런 게 있고 또 이제 사람의 뇌는 이제 AI 뇌와 얼마나 유사한지 그리고 차이점은 어떤 게 있는지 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제 저희가 이제 관심 있는 건 여기서 뇌의 이제 구조 중에 일부는 어떤 특정한 역할이 있습니다. 그럼 더 세부적으로 모델 내부에 어떤 지식을 담고 있는 게 있는지 혹은 어떤 이제 개념적인 거를 담고 있는 게 있는지 궁금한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AI 모델에도 저희가 어떤 예측 모델에 대해서 예측 모델이 어떤 이제 개념적인 걸 알고 있는지 그런 게 궁금한 거예요. 그러면 먼저 이제 AI 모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면 AI 모델은 최근에 저 내부에 이제 어떤 개념적인 걸 담고 있는 유닛, component가 있다는 게 연구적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림에서 보여주는 거는 The Space Needle is in Seattle 이라는 문장에 대해서 이 Space Needle이 존재하는 위치를 알고 있는 어떤 모델의 GPT예요, 이거는. GPT의 어떤 부분인지를 밝히는 연구였고 레이어의 특정 부분에서 저게 강하게 활성화가 되는 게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GPT의 어떤 연산 과정을 저희가 이제 뇌가 정보를 처리하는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중에 이제 특정 레이어에서 저 정보를 강하게 담고 있다는 게 밝혀진 거예요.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사람의 뇌에 대해서도 사람의 뇌 안에는 무수히 많은 뉴런들이 있고 그 뉴런들이 서로 전기적 자극을 주고받으면서 이제 시냅스라는 걸 통해서 이제 의사소통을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어떤 뉴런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그런 것들이 이제 궁금한 거예요. 기존에 조금 알려진 것 중에 뭐가 있냐면 격자세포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는데 이제 존 오키프가 이제 노벨상을 받게 된 이제 어떤 계기가 된 연구인데요. 여기서 보인 게 이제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어떤 특정 위치에 갔을 때 이제 활성화되는 뇌, 쥐의 이제 어떤 뉴런이 존재한다. 그런 부분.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격자 모양으로 이제 이동을 했을 때 활성화가 되는 격자 세포가 존재한다는 걸 이제 보였습니다.
이 두 뉴런의 존재는 뇌에서 해마와 내후각 피질이라는 곳에 존재하게 되는데, 해마는 이제 장기 기억을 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이제 장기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의 어떤 이제 특정 위치에 저희가 가게 됐을 때 거기 이제 활성화되는 게 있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뭐 저는 이제 제주도에 있어서 제주도에서 이제 딱 도착을 하면은 활성화되는 뉴런이 있는 거죠. 내후각 피질에 있는 격자세포 같은 경우는 좀 다릅니다. 얘는 이제 어떤 장소나 그런 게 아니라 저희가 어떤 격자 모양으로 이동, 삼각형 혹은 육각형으로 이동을 하게 된 경우에 위치적인 공간을 해석하기 위해서 활성화가 되는 뉴런이에요. 그래서 이 뉴런들을 바탕으로 이제 사람은 자기가 어떤 위치에 존재하게 되는지 그런 거를 느끼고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러면은 이러한 어떤 위치적인 정보를 담고 있는 게 뇌의 신경망, 뇌에는 존재하는데 이제 AI 모델도 저런 걸 담고 있을 수 있는지 궁금할 수 있을 텐데 그거에 대한 근거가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ICLR의 Outstanding Paper 상을 받은 논문이에요. AI 학회는 뭐 다섯 여섯 가지 굉장히 top tier 논문들이 있는데 그중에 ICLR도 이제 손꼽히는 이제 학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2023년에 상을 받은 것 중에 이 Emergence of Maps in the Memories of Blind Navigation Agents라는 논문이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에이전트를 이제 내비게이션을 하도록 이렇게 학습을 하는데, 학습을 할 때 보통은 맵에 대한 정보나 혹은 이제 앞에 눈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로를 탐색을 할 때 미로 맵의 정보를 보면서 이제 탐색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일 그 에이전트가 장님이라서 그래서 앞을 보지 못하고 대신에 이제 자기가 걷고 있는 길 그거에 대해서만 이제 알아야 한다면, 그랬을 때 그 장님 에이전트의 신경망 속에는 맵에 대한 정보가 있는지 밝혀내는 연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치 앞에서 제가 이제 쥐에 대해서 어떤 장소에 갔을 때 그리고 이제 어떻게 내가 이동을 했을 때 활성화되는 장소세포와 격자세포가 존재하는 것처럼 이 블라인드 에이전트에도 맵을 가지고 있는 뉴런이 존재하는지 보인 거고요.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그런 뉴런이 존재합니다. 바꿔 말하면 AI가 학습을 할 때 이 맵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지 않았지만 그 맵에 대한 정보를 예측할 수 있는 뉴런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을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면, 자, 여기 이런 식으로 지도가 있고 이 지도에서 에이전트는 이제 GPS 좌표와 그리고 이제 나침반만 가지고 저 맵을 이제 탐험을 해서 이제 목표 지점에 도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눈을 감고 저희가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그리고 내 지금 현재 절대적인 좌표는 어디인지만 보고 이동하는 거예요. 가는 방법은 간단해요. 벽을 짚으면서 가면 돼요. 그러니까 AI가 이제 이동을 하면서 벽을 짚으면서 이동을 해 나가면서 이제 목적지까지 도달을 하게 되는 건데, 그렇게 도달했을 때 이 모델 내부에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LSTM이라고 돼 있는 부분이 있고 그 옆에 이제 prover라고 돼 있는 게 있는데, 저 prover가 하는 게 쥐에서는 이제 뇌에 이제 이런 침 이런 거를 꽂아가지고 그게 이제 활성화되는지를 판단을 하는 방식처럼 AI 모델의 표현에 대해서도 저 이제 어떤 침 같은 저 모델 하나 꽂아서 어떤 맵에 대한 지도를 예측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ground truth랑 prediction이라고 돼 있는 저 부분이 AI 모델에 그 침을 꽂았던 그 네트워크가 예측을 한 맵의 형태고 이제 왼쪽은 이제 실제 맵의 형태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보여주는 게 에이전트가 벽을 짚고 이동을 하면서 저 맵을 이제 복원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충분히 존재하더라. 그래서 에이전트가 저 어떤 장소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쥐의 뇌 안에 저런 이제 장소 그리고 이제 어떤 격자 위치에 대한 정보가 주어지는 뉴런이 존재한다는 것과 어떻게 보면은 일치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뇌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이제 녹아져 있을 텐데, 정보들이요. 그 중에 이제 어떤 것들은 이 격자세포나 위치세포처럼 명확한 위치가 알려져 있거나 혹은 이제 어떤 역할을 하는 이제 알려져 있는 게 있고, 근데 제가 이제 그 뇌과학 하시는 분한테 듣기로 아직 밝혀진 게 많지 않고 이제 계속 연구가 되고 있는 분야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특정 위치에 국한된 그런 뉴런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이제 위치에 영향을 줘서 되는 population coding이라는 것도 이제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과연 신경망에 대해서 저희가 이거를 이렇게 해석을 했지만 그것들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뇌와 비슷한지는 앞으로도 꾸준히 연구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실제 사람의 뇌는 저런 component들 하나 두 개에 대해서만 이제 되는 게 아니라 모든 뇌의 영역들이 이제 관여를 하게 될 텐데, 마찬가지로 신경망에서도 사실은 뉴런 하나하나의 의미보다 저 뉴런들이 서로 상호작용하고 그리고 이제 어떤 패턴을 만드는 저거를 저희가 이제 superposition 그리고 polysemantic이라는 용어로 멋있게 표현을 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저것도 굉장히 연구가 많이 되고 있는 분야다 보니까 사실은 뇌에 대한 어떤 가정과 신경망에 대한 가정이 굉장히 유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앞으로도 꾸준하게 연구를 해서 사실은 이제 뇌에 대한 이해 그리고 AI 신경망을 모델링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시너지가 일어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저 뇌와 이제 신경망의 이제 어떤 유사성에 대한 것들을 조금 이야기를 드렸고, 앞으로 또 이제 재밌는 논문 그리고 재밌는 걸 제가 또 알게 됐을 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